아니 요셉이가 제일 스타트로 나가서 돌아와?
요셉이 스타트. 안녕하세요. 아, 이게 돌아가는구나. 그치. 뭐 이래. 이래 되는 거야?
근데 옥창이는 어디 간다니?
옥창이 오늘 못 테이프 들어갔어요.
왜 그 알맹이들이 다 결혼식이라고.
신령은 진짜
가위바위보 이거 딱 걸려야지.
어리다 어려. 아유.
올라오나?
뭘, 뭘, 뭘. 아니, 하시다다가는 지금 오
우리가 한 사람으로 인해 갖고 내 고장이 변하고 내 가정이 변하고 내 주변이 변하고 내 주변 사회가 변한다면은 역시 우리도 조그마한 일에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돌아갑니다. 오늘 이렇게 우리 유관순 열사 당시의 나이로 십칠 세지만
하나님, 저희들도 이 땅 위에 살면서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게 하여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 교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
사랑하며 우리도 영원히 그들을 따라 우리도 정말 순보를 순 언제나 순국을 각오하며 조국 사랑하기를 바라며 교회 사랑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온 교회와 매봉교회와 이 나라 온 교회들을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
위원회라고 이렇게 출장 가면서 제가 있거든요. 두 시에 예배 시작해서 조금 전에 끝났어요. 고맙습니다. 예.
교회는 또 보면서 막말하게 사람을 나올 때도 있어요.
예. 그래, 네네. 아유, 그냥 분위기가요. 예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, 아유. 네, 고맙습니다. 네.
저, 저, 저 교회고 밑에. 오케이.